오십이 점 찍을 때 여섯 명 묶어서 올라갔는데.
약간 불안함이 있으니까 그만할래. 이게 쉬었다 하니까 지금 아까 그 연승 분위기에서 계속 갔어야 되는데 화장실 갔다 오고 물 마시고 막 이러면서 그 흐름이 끊겼어.
음, 인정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흐름이 끊겼으니까 그냥 기분 좋게 빠대 한번 하고 끌까요?
기분 좋게 또 빠데를.
빠대 한번 재미나게 하고 신경 쓰지 않고 마음 편히 할 수 있는 빠대 한번 하고. 어, 정품님 안 자요? 정품님 내일 출근 안 해? 아, 오늘 출근 안 해요?
상대 뭐야? 와, 상대 뭐야?
어, 배고프다. 나 저녁에 많이 먹었는데 왜 배고프지?
계속 그렇게 먹으니까 배가 고프죠, 누나. 적당히 좀 드세요.
아니, 오늘 하루 종일 굶고 있다가 여섯 시 다 돼, 아, 다섯 시 넘어서 한 끼 먹었는데,
다섯 시, 지금 세 시예요, 누님.
그래서 배가 고픈가? 근데 좀 많이 먹었거든요. 배 찢어지게 먹었어요.
진짜 레비님이 말한 게 딱 맞아. 네 명을 묶으면 차가 앞으로 안 가. 이게 그 너무 화가 나 그러면.
딴다다다단. 여긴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잘해야 연습이나 해야지.
아, 아직도 그 그때 여운이 남아있다니까 누나. 이파라 사메르시.
그거 나중에 빠대 한번 다시 찍어야 합니다. 어, 우리 힐러가 있구나.
정말 야무져.
아니, 전 딜러입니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네?
토요일 야무져.
아, 투, 투 딜. 아니, 투 힐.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네, 자 아르나님 같은 분이 힘든 분이지. 삼십구 점이면은 너무 애매해. 이게 지옥이야.
올라가기도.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저기,
모든 구 점대가 지옥이야.
저기는 그냥 작정하고 떨어뜨리는 사람도 있는 것 같던데.
예, 그러니까 막 트롤 막 작정 트롤 있던데.
아, 진짜요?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몇 점대까지 내가 떨어질 수 있는가.
대박.
또라이들 많아요, 약간.
탐험해 본 사람도 있을 거고.
정신병,
삼십 점대 올라오기 되게 힘들겠다, 그럼.
정신병자들 많아. 지금 그래서 나나님도 빡치잖아요. <laughs> 빡세잖아요. 서로 하는데 내가 탱커 할게 이랬는데 아니야 내가 탱커 할게 그러면 그래 이러면서 자기 막 토르비욘 고르고.
어, <laughs> 대박. 웰치스니 아까 전에 내가 불렀는데 없어서 그냥 두고 왔어요.
힐러, 힐러 한다면서 막 트레이서 같은 거 골라서 시간 역행으로 힐하고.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그게 소름이었다니까요. 막 진짜
들어가자. 이제 목표를 달성합시다.
막 비켜주는 척 하면서 트로피 고르고 아 아파 아파 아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뒤를 조심해요.
어딨어?
왜 누나는 바로 앞에 적을 두고 찾질 못하는가?
아니, 아니, 우리 힐러 방벽 씌워주려고.
힐러 앞에서 한 이 초 동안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죠?
그럼요, 그건 착각입니다.
아이고.
뒤로 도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리퍼.
저기 지금 왼쪽에 위도우 있거든요. 왼쪽 입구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베타 때는, 베타 때는 한조 했었는데 왜 오픈되고 나서 한조를 못하지?
아,
아이고, 나한테 오겠다.
아이, 아파라.
아, 왜 저한테 그러세요, 이 미친 강한 여성님.
아, 진짜요? 먹끝이 고생한다.
솔랭은 진짜 개판이에요.
쟤는 왜 저기 올라가 있어, 지가?
솔랭은 진짜 지금 현재 개사기 캐릭터들 아니면 하면 안 돼요. 자리야 같은 거. 내가 봤을 때 올라가는 유일한 카드는 자리야야.
저는 윈스턴이라고 생각하는데.
윈스턴, 윈스턴도 너무 좀 그런데, 애가.
어,
그냥, 그냥 잘못하면 한 방에 그냥.
그렇다고 리퍼들이 막 잘하는 게 아니라.
저격수 있어. 뒤에 조심해요.
그 어딨지? 어디 갔지?
저 안 닿나?
아, 한 대.
어딨어?
아,
영웅이여,
리퍼 잘랐어요. 아, 잠깐만.
바로 살렸어요.
잠깐만.
훈이님은 저분 다이스 돌리는데 계속 떨어지다가 솔랭하니까 올라가서 재능이야, 저거.
아니, 아무도 쏘지 않잖아.
메르시 짤.
힐링도 약한, 이거 지금 북핵 의혹 각이야.
저요?
맞아. 저분 엄청 잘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십이 점이 있을 실력이 아니신데.
아, 진짜요?
네.
저는 그, 아, 저 그때
오십, 오십, 지금 오십칠 점짜리가 님하고 비슷하게 플레이해.
바스티온 생겼어요.
아, 잘못했어.
아파!
잘못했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잘못했어. 나한테 제발 그만둬.
우와,
내가 배치를 한 육 승 사 패 했었나?
저게 잘 본 거 아니에요? 아야.
근데 그때 점수 버그 때, 버그 일어났을 때 돌려서, 네, 그때 아마,
아, 그거, 그거 영 점 일 점? 나도 그거 몰랐는데. 나도 그랬으면 오 승 오 패 받고 오십 점 받을 수 있었는데.
난 좀 이득 봤는데.
아이고. <laughs> 맞아. 나 보고 있는데 이러면. 보실 거예요? 이랬는데, 아니요. 내일 볼 건데요? 바로 그냥 패치. 공격력 강화, 공격력 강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래서 그 점수 버그 일어났을 때 인벤에 그런 팁도 올라왔었어요.
뭐예요?
그 뭐더라? 점령전에서는 죽어 계속 지려고 노력하고 그럼 엠엠알 떨어지 엠엠알 떨어지니까 화물전에서만 죽어도 이길.
아야, 아파. 아, 문이 있었네. 난 알고 했던 건 아닌데, 이긴 게 사 승 했는데 삼 삼 승이 화물이었어요.
와,
아,
나 오 승 오 패였는데 삼 승이 화, 뭐냐, 거점이었던데. 수고해. 여기 나옵니다. 여기 나와요.
안 돼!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음, 끝났어.
아, 그래도, 아, 빠데라서 약간 마음 편하다, 저도.
아, 역대급으로 안일하겠다.
아,
아, 이- 진짜 그날 이후부터 빠데하면 너무 안일하게.
그 비밀입니다.
맞아. 저분 나한테 계속 찡찡댔어요. 진짜 계속 이겼는데 영 점 일 점으로 영 점 육 점으로 그래서 음, 불쌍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르.
어, 나잖아?
좋아요.
나 자추. 자투!
인정. 나 한조 개대충 했는데 왜 이 급이죠?
어, 딜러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프로젝트 세우죠.
나밖에 없는데 자추할 만하죠.
왁두보다 무조건 일 점 높게.
응?
어, 뭐야, 왜, 왜 또 시작해?
아무도 안 나가서 바로.
아, 맞다.
아,
아, 이거 나가는 거지. <laughs> 경쟁하다 와가지고,
우리 크올로나 프로젝트 세우죠. 왁두보다 일 점 높게.
음, 좋습니다.
막 또 올라가면 바로 그날 켜가지고.
바로 그냥 다 보내가지고 왁도 올라갔습니다.
근데 왁구씨가 막 오십 점 찍으면 그때는 어떡하죠?
올라가면 되죠.
네.
아이디 맡기세요 저한테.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왁도 왁도 오십 점 이상으로 못 올라가.
저 솔랭만 돌리면 절대 못 올라갈 것 같은데요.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난입해서 난입해서 한, 한조 한조에서 삼 급 먹었는데 정치당했잖아.
나 멋있죠?
한조라고.
멋있죠?
시스템 비상 무. 대기 중.
역시 강한 녀석.
아, 진짜요? 안 멋있음?
<laughs>
<laughs>
오, 어 위험했네. 어 위험했네.
어, 난 멋있을 줄 알았는데.
가는 속도 보셨습니까? 딱 멈추는 클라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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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칼님 봤습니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죽을 것 같으니까 딱, 딱 씌워주는 센스?
못 봤어요.
아, 본인한테 씌워줬는데 왜 못 봐요? <laughs>
나한테 씌워줬어요? 아, 그래요?
트레이서랑 둘이 막 싸우는데 위험한 것 같으니까 내가 바로 씌워줬잖아요.
나 파란데?
어? 뭐지? 파칼 해가지고 트레이서라고 써있었는데?
저, 전데요?
에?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렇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파칼님 봤습니까?
아니, 아, 뭐, 목소리를 못 외울 수 있지.
하고 했는데 왜, 왜 대답을 분명히 님이에요?
그럴 수 있어.
스위치.
그럴 수도 있어. 음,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걸 스위치.
목소리가 헷갈릴 수 있죠, 뭐.
살다 보면 목소리가 헷갈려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잡아줘! 트레이서야!
나이스!
좀 늦었어.
아, 그리고 파칼님이 아니라 파킬이었네?
네.
<laughs> 지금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여태까지 파칼이라고 불렀는데, 아, 죄송합니다.
서른한? 서른한?
서른한. 서른한이 또.
마음껏 싸우세요.
에잉, 방벽 썼지.
하킬님 진짜 내가 아는 힐러 중에 두 번째로 잘하는 것 같아.
제가요?
하킬님요.
젠야타 해줘요.
젠야타요?
아니야.
지금 저 조합에선 쓰레기 같은데.
그러면 메르시밖에 없네. 트레이서 있거나?
뭐, 탱커가 없어요.
아! 아, 나 궁쓸 각 보고 있었는데.
아, 탱, 쟤네 탱크네. 공각 그만 재요, 누나. 그냥 몸에 맡겨. 감에 맞춰. 원래 공각은,
솔직히 그냥 쏘면은 쏘면은 솔직히 팀들이 알아서 해주긴 하던데. <laughs>
아, 나 근데 궁각 안 보면 한 명 들어오더라고요. 공기의 흐름을 느끼고,
어, 저 궁 있어요, 누나.
이 오빠 이렇게 다 올라가 있으면,
쏘고 싶을 때 쏴요.
가라!
아, 저.
전방에 적포탑. 방벽 활성.
아, 아, 너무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있으면 궁각을 재봤자.
아, 족주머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로 돌아왔네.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
아씨, 배고파.
근데 왁도 저 게임 이기면 누나 경쟁전 한 판 해야 돼요.
아, 진짜요? 아, 경쟁전 하기 싫은데.
사십육 점이거든.
그거보다 잘하셔야.
어머, 안녕. 어머, 가마, 고맙다. 나이스 루시우.
아무도 안 잡아줘?
나이스 했는데? 잘 쓴 거예요, 저거. 힐러 잘랐잖아. 어머, 언니.
내가 그래도 나름 그거 해줬음. 아,
저래서 힐러를 잘라야 돼.
힐러 어디 있었어, 대체?
팀 메르시.
우리도 싫어. 메이크업 뭐야, 젠야타 왜 나왔어?
아, 예, 해달라고 하시길래.
아, 살려줘요! 살려줘요! 아, 용광로 되기 전에 부술 수 있었는데.
위쪽으로 한번 빼셔서 힐 드릴게요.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그래, 내가 죽겠다.
아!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안 죽어.
토르비욘 총 아픈 거 보소.
혹시 선풍기 강풍으로 트세요?
나 지금 강풍이에요.
방풍 몸에 안 좋아요.
아, 근데 미니 선풍기예요.
위도우 컷. 아, 빡쳐.
그냥 들이대세요. 아이고, 참.
아,
아이,
덫에 걸려 있었어.
쉴드 없었어요?
저렇게 큰데 덫이 잘 안 보이, 아, 우리한테는 안 보이지?
끈기가
나 국모였어요.
쉴드 없었어요?
쉴드 딱 끝나고 터졌어요.
아,
남은 시간 육십 초.
안 돼, 부활시키지 마. 아,
맥크리가 필요하다.
어, 뭐야?
갑자기 나타나. 파라 공 후딱 쓰고 빨리 바꿔야겠다.
남은 시간 삼십 초.
공 박아요, 누나.
어디다?
아무 데나. 뭐, 느끼는, 느낌 가는 대로.
여기!
아, 응, 머리 뚫렸어.
왜 아무나 안 잡아?
<laughs> 머리 뚫렸어.
아,
비벼요.
아,
비벼요.
내가 극혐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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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밀었다.
지는 건
나이스.
이걸 크헐허리?
왜요?
누나가 민 거 아니에요?
아닌데요? 내가 마지막까지 비비고 있다가 죽고,
얘 뭐지? 얘 플레이 되게 신기하다. 처음 보는 플레이야.
어, 뭐야? 아, 다 저기서 태어나는데 나 저쪽 멀리서 태어나가지고.
저도 마찬가지.
음.
어, 나이스. 궁 나이스.
근데 이거 원래는,
어머, 언니. 아, 나 왜 자꾸 토르비온이랑 만나?
원래는,
아, 힐이 필요해요.
잠시만요. 저도 죽어요.
아, 아파.
음.
아직 싸울 수 있다.
안 돼, 우리 힐러가 없어.
아, 어? 바스티온이 생겼네.
겐지?
젠야타죠.
<laughs> 무슨 논리야 도대체.
아, 근데 젠야타는 진짜 바스티온한테는 좋아요. 죽지만 않으면.
나 혼자 밀고 있는데 무서워 죽겠어요, 여러분.
바바바바바바바바.
어?
노거지.
이기겠는데? 아, 저는 망할 거.
저걸 살리다니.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달심킥이다, 임마.
똑하다.
달심킥.
아파!
음, 달심킥. 달심킥.
나이스.
역대급으로 괴롭혀졌다, 이 판.
오징어. 먹고 싶다.
역시 명품조연, 크헐헐.
<laughs>
<laughs>
아, 나 이거 돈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네. 매번 나와서. 캬, 이것 봐.
나잖아?
혼자 밀었잖아?
화물, 화물 미는 할머니.
할머니?
사실상 내가 혼자 밀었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인정. 어, 웬일로 자추 안 하지?
맞아요. 저 힐러 고생했는데 줘야죠. 하, 혼자 밀었어, 혼자.
부활.
아, 나가야지. 튀어야지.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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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만나요.
네.